상추를 이렇게 먹었더니 간 수치가 바뀌었습니다. 상추 그냥 쌈 싸먹기엔 너무 아까운 채소입니다. 상추에는 락투카리움이라는 천연 수면 유도 성분과 클로로필, 베타카로틴, 식이섬유가 풍부한데요. 이 성분들이 간의 해독 작용과 노폐물 배출에 효과적입니다. 하지만 그냥 먹는 것보다 참기름과 구운 마늘을 곁들이면 해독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. 참기름은 지용성 독소 배출에 필요하고 마늘 속 알리신 성분은 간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켜 몸속 독성물질 제거를 촉진시킵니다. 게다가 상추는 수면 질 개선에도 효과가 있어서 저녁 식사할 때 이 조합으로 먹으면 숙면 해독 부기 제거까지 기대할 수 있어요. 이제 그냥 드시지 마시고 몸이 달라지는 식사 시작해보세요.